안녕하세요. 오늘 예라이로 미 작가가 오늘 혼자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바로 오늘은 남자 작가 편이에요. 오늘이 드디어 그날입니다. 이 친구는요, 제가 이제 엠비씨 아카데미 나왔잖아요. 엠비씨 방송 아카데미 사십칠 기의 동기 작가이고요. 오 년차 작가까지 일하다가 작년부터 이제 자동차 딜러로 일을 했, <laughs> 하고 있어요. 오히려 더 방송계를 떠난 사람으로서 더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해줄 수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어.
일단 저는 제일 처음에 시장 사람들이라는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으로 먼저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한 달 동안 캄보디아에 가서 다큐멘터리를 찍었어요.
음. 음, 음,
엠본부에 있는 아침에 의사 선생님들과 같이 하는 토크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고, 그 뒤로 이제 케이비에스 여섯 시, 일곱 시 때에 하는 프로그램, 한 삼 분, 사 분짜리 브이씨알만 계속 나오는 프로그램, 거기서도 잠깐 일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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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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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골프 예능 프로그램을 하면서 아픈 기억이 하나 생겼고, 마지막으로 내 몸을 어떻게 더 잘 사용할 수 있는지 그런 얘기를 다루는 프로그램에서 있었어요.
아픈 기억. 음, 음, 음. 프로그램을 약간 유추할 수 있게 말해주고 있네요, 지금.
네.
작가라고 하면 확실히 여자가 더 많잖아. 여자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는 이 바닥인데 남자 작가로 일한다고 했을 때 주위 시선이나 내가 너 맨 처음 이제 아카데미를 간다고 했을 때 주위 시선들이 어땠어?
음. 일단 가족들이 엄청 반대했지. 신문방송학과를 나오면 이제 보편적으로는 피디를 하거나 카메라 감독을 하거나 둘 중 하나인데, 나는 거기서 이제 남들 안 하는 작가를 하겠다고 집에서 얘기를 하니까 집에서 난리가 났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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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일박 이일에서 남자 작가도 얼굴 나오고 하니까, 그러고 나오니까 조금 인식 자체는 좋아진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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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김대조 작가님? 응, 응,
근데 하지만 내가 진짜 작가 일을 하고 돈을 얼마나 벌지는 그때 당시에는 아무도 몰랐으니까 일단 반대를 했고, 나도 못 모르고 일단 시작을 한 거지, 그때는.
음, 응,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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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여자들은 조금 나이대가 확실히 어리면 어릴수록 좋은 것 같아. 우리 나이 편에서 얘기한 적도 있었는데 남자들은 확실히 이제 남, 남들보다 이 년 더 먼저 군, 군대를 가니까 남자 작가들의 연령대는 대충 언제부터 시작을 하는지.
우리 나이대가 가장 어린 나이긴 하지. 스물다섯, 여섯.
음. 아, 남자 작가가.
그때가 제일 빠른 남자 작가가 그 나이 때 면접을 한다고 얘기를 하면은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군대는 전역을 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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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그런 걸 보면은 남자든 여자든 일단은 나이가 어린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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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자도 좀 어린 게 유리하고 뭐 군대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건 있어도 그래도 어린 게 더 좋다.
시작을 한다면.
그 우리 이제 엠비씨 아카데미 사십칠 기 기수는 남자 작가가 되게 많았어.
맞아.
여자가 칠십 명이면은 남자가 일곱 명, 남자 일곱 명인데 어.
그게 딱 구 대 일.
그다음에 현재는 너랑 이제 다른 작가 오빠 빼고 다섯 명의 남자 작가가 일을 하고 있고. 난 정말 우리 기수가 많았다고 느낀 게 내가 그 다다음인가? 어쨌든 몇 년 지나고 나서 아카데미 강의를 나간 적이 있었어. 그때 남자 작가가 한 명인가 두 명 있더라고. 그래서 나는 애가 지각한 줄 알았어. <laughs> 남자 작가들이. <laughs> 남자 작가가 아직 지각해서 안 와서 이것밖에 없는 건 줄 알았는데 원래는 다른 기수도 또 많지 않은데 우리 기수만 유독 그때 남자 작가가 많았던 거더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뭐 남자 작가는 왜 이렇게 없나요 하는데 아예 아카데미에서부터 남자 작가가 없어요. 어, 어, 응.
스타트부터가 달라요. 처음부터가. 사람이, 음, 그러니까 나중에 남는 사람들도 남자가 적은 거고.
이만큼과 이만큼인데 당연히. 응, 응. 일부러 남자 작, 우리는 남자 작가를 안 뽑겠습니다가 아니라 수요도 많지도 않지만 공급도 많지가 않아요. 공급이 별- 공급이 이만큼인데 거기서 찾으려니까 없고 또 연차가 올라갈수록 더 점점 점점 그만두니까 진짜 이만큼에서 찾아야 돼.
맞아. 더 없지.
<laughs> 그치? 그럼 남자들은 확실히 여자들보다 인원이 적던데 남자 작가가 남자 작가여서 더 일을 구하는 게 어렵다고 느껴진 적은 있어? 그러니까 뭔가 들어갈 때?
그런 건 있지.
있어?
있어. 그건 확실히 있어.
언제 언제 느끼는지.
구인구직글을 보면 집 가까운 거, 그리고 나이, 뭐 몇 년생 이하, 남성이나 여성, 우대, 이렇게 이런 게 적혀 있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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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근데 집 가까운 집 같은 경우는 내가 의지만 있다면 출퇴근을 하든지 아니면 가까운 곳에 집을 구하든지 해서 극복을 할 수 있는데 나이랑 성별 같은 경우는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바뀌는 거잖아, 그거는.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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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맞아. 어, 맞아.
그래서 여자들이 나이만 신경을 쓴다면 남자는 나이랑 성별까지 둘 다 먼저 신경을 쓰게 되는 거지.
응, 응. 어, 음. 남자 작가를 원하는 것도 있을 것 같은데, 프로그램 중에서.
음. 야외 촬영이 많거나 지방 촬영을 갈 때 숙박비를 조금 줄이는 정도.
어, 숙박비를 주려고, 조- 그 연출팀과 같이 살게 하려고 위해서.
그치. 연출팀과 같이 자는 거.
응, 응.
남자들은 보통 운전면허증을 다 갖고 있으니까 성인이 되면은 뭐 촬영 갈 때 운전을 대신 한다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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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약간 그 팀은 남자 작가를 구하는 게 아니라 조연출 겸 작가를 구하는 거 아니야?
그치.
<laughs> 어, 어.
두 가지 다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구하는 거야.
아, 만능이네.
그래서 내가, 어, 내가 처음 해외 촬영을 한 달 동안 갔던 것도 남자라는 메리트 때문에 갔었던 거고, 실제로 거기서 가서 숙박도 같이 갔던 조연출과 같이 한 달 동안 같이 방을 썼지.
응, 응, 어, 응, 어, 아, 어, 어. 어. 남자 작가들은 여자 작가보다 덜 꼼꼼하다. 일을 덜 잘하는 것 같다라는 말을 하더라고. 그래서 그런 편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런 편견을 들어보긴 했어요, 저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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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도 일을 시작하면서 제일 처음에 어쨌든 남자와 여자의 뭐 성향 차이도 있고 개개인의 능력 차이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남자가 덜 꼼꼼하다는 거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얘기고 실제로도 그러는 편이에요, 대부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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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laughs> 음.
남자 작가들이 처음 시작을 할 때는 여자들보다 좀 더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더 많아요.
음. 아.
뭐 같은 일을 시키더라도 여자들이 한 두 번 볼 거면 남자들 한 네다섯 번씩 더 봐야지 그만큼 퀄리티가 맞춰지고, 뭐 덜 꼼꼼하다는 것보다는 일하면서 들었을 때 가장 억울한 건 그거예요.
음, 음. 어. 음. 뭐?
남자 작가가 후배로 들어오면 혼내면 얘가 내 말을 제대로 안 들을 걸, 안 들을 것 같고,
어. 어. 아. 근데 그건 진짜 약간 편견 아니야? 야, 그러면 남자 작가만의 장점이 있을까? 응.
이것도 가장 어려운 질문 중에 하나예요.
이게 얼마나 마- 어려운 질문이냐면 이거를 우리 유현호 작가가 여기 오기 전에 우리 그 동기 작가 중에 다른 남자 작가가 있거든요. <laughs> 전화해서 물어볼 정도야. 근데 얼마나 장점이 없으면은 바로 생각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다른 전화해서 야, 우리 장점이 뭐 있지?
이제 이, 이 유튜브 채널을 보는 사람들은 남자든 여자든 작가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볼 거 아니에요?
어, 어. 음, 우리 작가 지망생들이 많이 봐.
그러니까 뭔가 남자들한테도 뭔가 희망적인 메시지를 알려줘야 되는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희망적인 메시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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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쥐어 짜봐. <laughs> 이렇게 집처럼 짜보라고.
그러니까 다 쥐어짜서 생각을 해보면 아까 초반에 말했던 것처럼 남자들이 체력이 좀 더 좋다는 거.
<laughs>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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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밤을 잘 살 수 있어. 그러면, 그치?
그치. 남자들은 어렸을 때 게임한다고 밤새고 그러거든.
응.
그냥 보통 컴퓨터 앞에서 어, 그치.
컴퓨터 하다가 밤 새는 거 아무 일도 안 하겠다?
그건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니야.
어. 하지만 일하는 거랑 게임하는 거랑 다른데.
다르지. 집중도가 다르지.
어. 응, 응, 응.
그리고 밤을 잘 새는 체력이 있고, 또
아까 말한 것처럼 그거 연출팀과 같이 숙소에서 잘 수 있다.
맞아. 어, 숙박비.
아, 숙박비를 줄일 수 있다.
숙박비를 줄일 수 있어. 응.
근데 이건 남자 작가의 장점이 아니라 제작사 측면에서 봤을 때 장점.
또 제작사 측면에서 봤을 때 장점이 또 뭐냐면 힘을 잘 써.
응, 응. 아, 어, 어,
그래서 정수기가 들어온다. 물통을 갈아야 돼. 그러면 저기 어디 깊숙한 팀에 있던 남자 작가가 나와서 정수기통을 꽂아줘야 돼.
응, 응, 어. 나 한 번은 그거 동그란 거 큰 거 들다가 굴려버린 적도 있었어. <laughs> 굴려가. 안녕.
다른 팀 형광등이 나갔을 때.
아, 어. 난 그럼 바로 전화해. 저기 형광등 나갔는데요. 나 못 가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그러면 남자 작가가 있는 회사의 경우는 남자 작가가 형광등을 바로 갈지는 거예요.
아, 바로 할 수 있는데 왜 또 더 쥐어 짜봐.
더 쥐어짜.
작가로서 장단점은 없니? <laughs> 확실히 그건 또 있을 것 같아. 여자들만 많이 있는 작가진에서 여자들은 당연히 이렇게 생각하는 거를 남자 작가가 딱 아이디어를 줬을 때, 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응. 음, 맞아. 그건 있어.
그지? 어, 응, 어,
그래서 실제로 그 예능, 아픈 기억이었던 예능에서 타이틀을 정할 때 내 아이디어가 통과했지.
응. 아,
타이틀. 부장님이 나이가 많은 남자래. 아재 느낌으로 타이틀을 딱 뽑아서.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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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팀원 그때 한 여덟 명이서 타이틀만 계속 주구장창 뽑았는데 내가 얘기할 때마다 분위기는 안 좋았어. 근데 결국에 그걸로 된 거지.
어. 아, 어, 남자의 감성도 넣어줄 수 있는 거고.
남자들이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
음, 어,
있기는.
음, 있긴 있어.
응, 있긴 있어.
음. 어, 약간 조연출과 작, 음, 남자 작가를 오가는 멀티의 느낌이 지금 나고 있습니다.
응, 응.
이게 장점이 될 거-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거 잘 처리를 못하면 프로그램 옮길 때마다 거기 피디님들이나 뭐 대표님들이 너는 조연출할 생각이 없냐, 항상 그 얘기를 듣게 될 거예요, 아마 시작을 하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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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하. 그 여자들이 많은 집단에서 남자로 이렇게 일하면서 힘든 점은 없어?
이거는 뭐 사람마다 조금 다 다르긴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여자들이 많아서 힘들었던 거는 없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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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중에 뭐 하나만 뽑는다면은 밥, 식사 시간.
밥. 아, 식사 시간.
남자들이 더 많이 먹는데
응. 우리는 여자들은 그냥 이거 이거 조금 먹는 걸로 끼니를 때운다 생각할 수 있는데 넌 이제 에피타이저인데.
맞아. 응, 나는 이제 그거는 간식이야.
어.
식욕을 돋구는 용도야.
<laughs> 어.
나는 그걸 먹고 그거에 한 두 배, 세 배는 더 먹어야 돼.
어. 어.
근데 내 선배님들은 이미 다 식사가 끝난 거지.
응. 어.
나는 그 타이밍에 맞춰서 같이 또 들어가야 되는 거고.
어. 어. 약간 밥을 그러면 좀 미리 먹고 있어야 되거나 아니면 짤 빨리 먹 빨리 먹어서 더 많이 먹든가 이래야겠네.
응, 더 많이 먹든가.
아쉬운 게 너가 아카데미 다닐 때 우리 그 특히 라디오 시간에 너가 디제이 우리 매일 이렇게 오프닝을 써서 내서 앞에서 읽는 그 시간이 있었거든요. 아, 우리가 읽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읽어주시는데 가끔 되게 막 글 좋은 거 나오면은 헉, 누구야, 누가 쓴 걸까 이러면은 현우가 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유현우 디제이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유디라고 불렀어요. <laughs> 유디라고 불러서 난 얘가 라디오로 갔으면 정말 더 잘했었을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왜 그만두게 되는지 궁금해. 왜 오 년을 이렇게 버텼는데 갑자기 왜 자동차 딜러야 갑자기.
그거는 이제 아픈 기억을 떠올려야 되는데 이게 방송 제작사 같은 경우가 본사에서 제작을 하고 외주에서 제작을 할 때가 있잖아.
응. 어, 아프지만 부탁해. 응, 응, 응. 맞아.
뭐 라디오 같은 경우는 다 본사긴 하지만 제작사에서 좀 문제가 있었어요.
거의 반반이지. 응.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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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제작사에서 일단 골프 예능이 거의 처음이다시피 했고 아이템도 나름 괜찮았어. 그러니까 이 방송 촬영을 하고 나면은 이제 협찬도 들어오고 뭐 돈도 줄줄이 들어오겠구나 생각을 하고 일단 촬영을 시작한 거죠. 막상 까놓고 해, 해보니까 그만큼 돈이 안 됐던 거야.
아, 안, 어, 어, 아, 어, 어, 어.
임금을 못 받게 되고. 아카데미 다닐 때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그거예요. 뭐 돈을 못 받을 수도 있다.
맞아. 특히 외주 제작사인데 탄탄한 외주 제작사가 아니라 부실한 경우는 그 리스트도 막 우리한테 알려주고 그랬잖아.
응, 맞아. 그치, 블랙리스트가 있어요.
블랙리스트가 있어.
예.
어, 어.
그 블랙리스트 맨날 응, 옮길 때마다 그 블랙리스트 한 번씩 보고 옮겨.
거기서 일하면 안 된다. 응. 한 번씩 봐야 돼. 어, 잊을만 하면 봐야 돼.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 블랙리스트에 없는 회사였고 그만두고 어쨌든 다른 프로그램 하나 더 하긴 했어요.
어. 신생회사였구나. 응, 응, 응.
근데 한 일 년간 그때 임금을 못 받고 난 게 타격이 크더라고요.
일 년 동안 임금을 안 주고 어떻게 버텼냐?
아까는 육 개월이었는데 일 년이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때 생각이 뭔가 짧았나 봐.
어, 그래서 지금 그 진행 중이래요, 법적으로. <laughs> 네.
아직 계속 진행 중이에요. 한 절반만 받고 나머지는 더 받아봐야 돼요.
어, 어, 어. 그래서 일단 여기서 큰 상처를 받고 마지막 프로그램을 이제 했을 때 왜 그만두게 됐는지.
음, 음. 제일 처음에 남자 작가로 일을 시작하면서 들었던 얘기들이 나한테 현실로 다가오는 거지 이제.
음. 어, 어느 점?
작가 그거 돈 얼마 못 버는 거 아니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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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얘기가 제일 크게 다가오는 거예요. 나이도 점점 차게 되고 나이가 찰수록 와, 내가 이 돈을 벌면서 계속 남자 작가를 하고 이렇게 벌면서 가정을 꾸릴 수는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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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돈을 벌고 언제 집을 살 수 있을까?
어, 어,
그게 갑자기 피부로 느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어, 어, 돈을 못 받아?
작년에는 임금도 못 받았지.
어,
근데 지금 하는 프로그램에서는 점점 섭외 난이도가 올라가고 있고.
어, 음,
처음에 내가 다큐멘터리를 하면서 가장 좋았던 게 내가 그 사람의 이야기를 그대로 또는 더, 더 감명 깊게 표현을 해줄 수 있다는 게 좋아서 다큐멘터리를 시작을 한 건데 그때 처음 느꼈던 감정이 점점 사라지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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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음,
일을 하면서. 처음에는 내가, 내가 직접 전화를 하고 내가 인터뷰를 해서 그 내용대로 촬영을 해온 걸 보더라도 내가 그 내용이 너무 좋아가지고 자막을 치다 혼자 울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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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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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응,
근데 그게 없어. 이 작가라는 일에서 매너리즘도 느끼고 회의감도 느끼고 내가 점점 멀어지게 된 거지.
어. 매너리즘도 느끼고 회의감을 느끼고, 음, 음,
현실에 맞춰서 살아가야 되니까.
음,
처음에 느꼈던 내 프로그램이 이 시간에 나가고 내 프로그램을 보고 누군가는 좋아하는, 좋아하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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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감정을 생각을 하고 계속 지속적으로 일을 했다면 그 감정이 사라져버리니까 나는 현실에 이제 현실과 타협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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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우리 사실 그 동기 엠비씨 사십칠 기 동기들 보면은 맨 처음엔 칠십 명으로 시작했다가 일 년 지나고 나니까 갑자기 사십 명 줄었고 지금 이제 저희가 제가 이제 육 년 차인데 육 년 차 되니까 대략 보면 한 삼십 명 정도 되는 것 같아.
응. <laughs>
빨리 그만둔 친구들도 있었지만 넌 그래도 오 년을 버티고 그만뒀잖아.
그럼.
오 년을 버티게 만든 그 작가의 매력은 뭐였는지 그게 궁금해.
응. 작가의 매력은 그거야.
음.
내가 그 상, 상대방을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게 나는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
음.
내가 교양을 하고 다큐멘터리를 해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내가 그 사람과 얘기를 하고 나서 방송으로 또 딱 그 내용을 다시 봤을 때 느낌이 전혀 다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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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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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물론 그 팀의 영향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겠지만 나는 그렇게 변화되는 모습이 진짜 좋았어.
음, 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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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음, 음, 어, 어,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아까 방금 말했던 것처럼 자막을 치면서 울었다고 했잖아. 그게 아직도 기억에 남어. 그때 내가 전화를 했던 할머니가 리어카를 끌고 폐지를 줍는 할머니였어. 근데 보통 피디님들이 촬영을 할 때는 뒷걸음질 치면서 촬영을 많이 한단 말이야.
아, 응.
근데요, 그 할머니가 지나가면서 자기는 끌고 이사 피디님을 보면서 얘기를 하니까 뒤에 차 온다, 조심해라, 비켜라 하는데 난 그게 너무 슬픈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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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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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는 분명히 할머니를 찍으려고 갔고 할머니는 우리가 찍는 거를 의식을 하지 않고 그냥 자기 하던 대로 행동만 하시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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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다칠까봐. 어. 응. 어.
근데 할머니는 자기 일을 하면서도 우리를 생각을 하는 거지, 제작진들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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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밤에 밤새 자막을 치고 있는데 그게 너무 마음에 와닿았던 거야.
응. 어. 응. 어. 그런 것도 이제 티비에는 잘 안 나가잖아.
그치?
컷돼서 나가는 장면인데 어쨌든 제작진이 아니면 모르는 그건데 방송의 이면, 방송의 뒷모습 그런 거에는 이제 많이 매력을 느끼고, 예능도 자기들이 만든 프로그램이 잘 되면 좋은 거지만 이제 다큐도 느낌이 다르잖아요. 너가 만든 편 그런 게 잘 메이드돼서 나가면은 뭔가 되게 뿌듯하고.
음. 좋아. 그래서 그때, 그때 대본을 아직도 들고 있어. 가끔 힘 빠질 때 그거 보고 있고.
일하다가도 힘들면은 그때를 떠올리면서 계속 오 년을 버텼구나.
음.
어.
근데 그거, 그거에 대한 약발이 떨어진 거지.
응. 임금을 일 년간 안 준 거는 좀 어느 제작사야?
음. 그래서 나도
<laughs> 어느 제작... 약간 남자 작가 지망생들에게 한마디. 그리고 이제 또 여자 작가 지망생들 보는데 남자 작가 지망생들의 뭐 편견을 깨줄 수 있는 거다.
그래, 있을 거야. 그러면 일단 남자 작가 지망생들한테 한마디 한다면 여자친구랑 같은 사무실에 앉아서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응, 응, 응.
여자친구들은 항상 뭔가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남자친구가 알아주길 바라고 그날 데이트를 남자친구가 미리미리 다 계획을 짜고 이끌어줬으면 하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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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처럼 남자 작가도 프로그램에서 일을 할 때 말을 하지 않더라도 항상 센스 있게 힘들긴 하겠지만 센스 있게 알아서 다 행동을 하고 뭐 하나 놓치지 말고 한 뭐 세 번, 네 번씩 더 확인을 하고 그렇게 한다면 남자 작가도 충분히 계속 롱런을 할 수 있고 실제로 메인 작가님들 중에서 남자 작가님들이 많이 크게 성공하신 분들도 엄청 많아요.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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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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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남자 작가는 일단 초반부 힘들 때 그때만 딱 버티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요, 남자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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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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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저는 그 메리트를 <laughs> 느끼기 전에 너무 삶이 크게 다가와서 그만둔 거고, 제일 처음에 자기가 방송 일을 시작을 하면서 가장 감명 깊게 느꼈던 아니면 때로는 얻었던 그때 그 일을 잊지 않고 항상 돌이키면서 일을 시작, 일을 계속 지속하면서 나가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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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야지 성공할 수 있고 계속 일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가 남자 작가,
남자 작가 지망생들에게 여자 <laughs> 작가들이나 남자 작가들 이런 어필이.
여자 작가님들에게 하고 싶은, 남자들이 센스가 좀 떨어지기는 해요, 여자들보다.
음, 어.
그거, 그 부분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 남자라고 해서 뭐 처음부터 살짝 그런 편견을 갖지 마시고 밥도 좀 많이 시켜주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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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먹으니까요.
그리고 회사에서 남자 작가라고 해서 이제 어, 여기저기 많이 불려갈 거예요.
어. 어. 음.
얘는 우리 팀인데 딴 팀 가서 형광등 갈고 있을 때도 있고, 뭐 짐도 같이 옮겨줄 때도 있어요.
음. <laughs> 어. 음.
근데 그게 그 남자 작가 친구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 아니고 시켜서 하는 거니까 그 부분도 아, 너가 남자라서 그걸 하고 있구나, 그냥 불쌍하게 한번 생각해 주시고 보듬어 주세요.
아니라고. 음. <laughs> 어. 음. 음. 그 얘기 듣다가 좋았던 것도 어쨌든 너가 낸 아이디어가 채택된 거였잖아.
그치?
얘기하다가도 남자 작가 아이디어 얘기 들었을 때 우리 이해로는 조금 좀 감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별론데 라고 해도 혹시 모르니까 안건에 꼭 올려주셔서 이걸 우리 저희 뭐 유현호 작가가 아이디어 낸 건데 한번 봐주세요.
맞아. 네.
한번 여기서 또 걸릴지도 모르는 거니까 남자의 감성이.
아니, 오히려 맞을 수도 있어요.
음. 네.
오히려 이 컨펌을 내주는 사람들이 부장님이나 국장님이잖아요.
네. 맞아요. 음.
그분들은 웬만한 우리 아버지 나이 때보다 조금 더 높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남자 작가의 아이디어가 살짝 더 가까울 수가 있어요.
음. 음. 맞아. 한 가끔씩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편견에 너무 많이 우리 갖고 있는 그 남자 작가에 대한 편견, 선입견 날려주세요. 야, 넌 아카데미 다닌 거 후회?
아니야.
후회는 안 하지?
어. 그러니까 아카데미가 막상 일을 바로 시작하자마자 선배들한테 듣는 거면, 들을 때는 아카데미 그 뭐하라고 다녔냐 그 얘기를 듣는데 무조건 들을 거야 아마.
응. 응. 할 거냐? 응. 응. 맞아. 응. 응. 한 번씩 들어.
근데 막상 어, 근데 아카데미 다니고 일을 시작하면서 느끼는 거는 어, 그래도 이 아카데미가 나한테 진짜 좋은 경험이고 도움이 많이 돼.
뭐 하러 갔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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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나는 사실 그 우리 김경덕 선생님이 임진왜란 <laughs> 그런 거 했잖아. 비틀즈. 나 사실 그거 할 때는 이거 왜 하는 거야? 임진왜란 왜 하는 거야? 비틀즈 노래 왜 들어야 되는 거야 그랬거든. 근데 지금 연차쯤 되니까 아 그때 왜 하라고 해줬는지 알 것 같은 거야.
응,
그런 서사 같은 것도 알 수 있고 비틀즈 음악은 당연히 다 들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퀸이 다시 부활하고 이런 거 보면서 그래서 다 쓸모없는 걸 가르쳐 주시진 않구나.
응,
사실 그때는 아 이것까지 해야 돼? <laughs> 이런 거 많았거든. 숙제 왜 이렇게 많아?
맞아. 나 그래가지고 아직도 핸드폰에 비틀즈 노래가 있어, 나는.
어 나도 요즘 너는 작가 하는 거 추천해?
이미 나온 사람으로서 얘기를 한다면 진짜 내가 <laughs> 방송을 하고 싶다 아니면 개인적으로는 비추천이야.
응, 응, 어. 개인적으로는 비추천?
남자든 여자든.
남자든 여자든.
그러니까 만들고 쓰고 방송에 나가는 게 너무 즐겁고 재밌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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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그 사람은 천직이야.
천직. 응,
어, 근데 그거 하나라도 뭔가 만족이 안 되고 하다못해 뭐 급여라든지 일하는 시간이든지 요즘에는 워라밸 많이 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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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워라밸이 안 지켜지는 직업이란 말이야. 그렇잖아. 그러니까 그걸 하나라도 내려놓지 못하면 이 직업은 안 갖는 게 좋아.
응, 어, 어, 그렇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다 개인적으로 비추천.
제 개인적으로.
맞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맞는 사람이 있으니까 계속 하잖아요, 방송작가.
맞아. 그러니까 계속 방송이 굴러가고 있잖아요.
직업이 안 사라지고 계속 하고 있으니까 제 얘기가 그냥 하는 얘기라고만 들어주면 돼요.
어, 응, 응, 응. 그냥 수많은 작가가 모두 다 찬성을 하진 않으니까 그 중에서 비추천 의견이었다.
남자 작가 일하면서 불편한 거?
어,
어, 솔직히 말하면 있긴 있지.
어,
어쨌든 간에 뭐 이게 뭐 내가 남자라서 여자들이 뭐 이래 이래서 별로다, 그래 내가 힘들다 이게 아니라 어 그냥 다르잖아.
응. 남자 대 여자로 나누는 게 아니라, 음, 음, 음.
그냥 어쨌든 다르잖아. 솔직히 말해서 뭐 평등 평등 하는데 다른 부분은 확실히 있어.
어. 근데 나는 작가로 남녀가 좀 섞였으면 좋겠는 게 아이디어에도 관점의 차이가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아.
음.
그지 않아?
확실히 좀 그런 부분도 있긴 있는 것 같아.
그지?
진짜 여러 명이라면, 그러니까 한 명을 뽑는다면 누굴 뽑는지 그건 선택이겠지만 굳이 여러 명 있는데 그게 다양한 사람이 있으면 좋잖아.
응, 응, 그지? 응, 응,
아, 그냥 이게 내, 내, 내 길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때도 있어.
응, 응. 언제?
극단적이야.
언제?
그냥 진짜 재밌을 때는, 특히 우리는 프로그램 만드니까 보람이 느껴질 때, 그럴 땐 진짜 좋지.
응, 응, 응. 그지?
그리고
사람들이 막 이번 화 재밌었다. 글 올릴 때.
그런 것도 그렇고 그냥 안다는 자체도 신기하더라고.
응, 응, 응,
그냥 솔직히 말하면 회사원들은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다른 사람들이 몰라.
응. 관심도 없어?
어, 내 상사랑 내 부하, 내 동료밖에 몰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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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그게 막 시판이 되면 나중에 그런 사람들은 알겠지. 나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일반 회사는 또 모르잖아. 응,
나 같은 경우는 그냥 알잖아. 내가 한 일들을, 내가 일을 하고 있다, 이런 걸 하고 있다라는 걸 다 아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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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게 좀 약간 난 이렇게 매력적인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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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솔직히 말하면 막 시골 같은 데 가지. 내가 진짜 처음 가는 곳이야. 이런 곳이 이- 있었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나는 진짜 전혀 내 세계엔 없던 곳인데
응. 아, 그런 곳에서도 너를 이제, 그지?
알잖아. 그치? 그럼 방송이란 게 힘이 진짜 세고 신기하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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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런 데서 이렇게 뭔가 만드는 게 되게 재밌다라는 걸 느낄 때가 있지.
응,
그럴 때는 진짜 재밌고 잘 맞는 것 같아.
응, 응. 근데 남자 작가는 인원이 얼마 없어서 서로 더 끼리끼리 뭉치는 게 있어, 그러면?
그걸 편하게 막, 막 으쌰으쌰 하는 사람도 있겠지?
응.
근데 일반적으로는 그렇진 않아.
아, 아, 어. 아, 그래서 나.
음, 그렇진 않은데 그냥 하다 보면 편하잖아.
응, 응, 응. 그치?
음.
아무래도 편해. 이성보단 동성이 편하지.
음, 음. 여자 작가들이랑 일하면서 불편한 건 없어?
있어.
그치?
어, 있어.
<laughs> 어느 부분이 불편하니?
몰라. <laughs> 잠깐만.
남자 작가로 일하면서 더 유난히 힘든 것 같은 느낌은 없냐? <laughs> 자, 질문이 촌철살인이야?
자꾸 뭔가 던, 자꾸 던져, 뭐.
<laughs> 유독 더 힘들다고 느껴지는 점.
<laughs> 너무 편한데?
편하다고?
응.
<laughs> 더 마셔.
어? 아니?
짠.
내가 약간 너, 너가 지금 약간 제작, 내가 너 입장이었으면, 아, 그냥, 그냥 말해, 말.
음. <laughs> 저 새끼 빨리 말하라고. 근데 정말 근데 야, 일 년 동안 안 들어오는 거면은 막 사실 한 달 지나고 나면은 약간 우리는 원고료가 언제 들어오나 계속 그 생각을 하잖아.
근데 음, 그치.
아, 나는 한 두 달까지 기다렸는데 원고료 안 들어오면 난 바로 연락하거든. 원고료 언제 들어와요? <laughs> 이러면서. 안 궁금했어?
아니 그때는 그거야.
어, 어, 응,
배우고 내가 새로운 걸 하는 게 좋았던 거지.
응.
그때는. 그러니까
뭐 돈을 안 줘도 일한다는 마인드였어? 그거까진 아니잖아.
아니 뭐 주겠지. 나 주겠지라고 생각을 했어.
아, 그냥 알아 주겠지?
알아서 챙겨 주겠지.
설마 얘네가 띵까 먹겠냐.
그니까.
응, 어,
그리고 내가 그때 뭐 협찬 받는다고 협찬 전화도 내가 해.
어, 어,
에스엔에스 관리도 내가 해.
응, 응,
뭘 다 내가 하고 있으니까 이 회사 돌아가는 사정을 어느 정도 알아.
응, 어, 어,
그래서 이것만 해결을 하면은 아, 내가 임금도 들어올 수 있겠구나.
응. 아, 어, 어, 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지. 근데
일 년이나 안 들어올 줄이야.
몰랐지, 그거는. 그때 당시에는 나는 진짜 이 일을 배우고 싶었고, 아, 여기서 이렇게밖에 못 주는구나 생각을 하고 하면은 못 모르고 다 그렇고 받고 일을 한다니까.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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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때는.
응.
그래서 나도 임금을 못 받고 일을 한 거고.